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분석해볼 내용은 이더리움 차트 분석을 좀 해볼 거고, 이더리움에 대해서 향후 전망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볼 예정이에요. 어제 이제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좀 영상을 제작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그 유가 하락, 유가의 상승 그리고 전쟁에 대한 이슈에도 어제 이제 그려드렸던 추세선을 정확하게 지지 반등을 해주면서 비트코인이 반등을 해주고 있고요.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아직도 상승 삼 파동, 이 상승 삼 파의 사이클이 남았다, 그리고 상승 삼 파가 진행 중이다 라고 보여지고, U자형의 컵핸들 패턴이 진행 중이면서 상승을 할 수 있는 상승의 컵, 그리고 이제 그 상승의 목표가가 백이십육 케이까지 갈 것이다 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그렇게 급하게 여러분들 매매를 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웬만하면 하락보단 상승 쪽으로, 어, 상승적인 관점으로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비트코인만 본 것 같고, 오늘 이제 이더리움에 대해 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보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지금 오늘 또 뉴스가 뜬 게 뭐냐면, 블랙록이 그 이티에프 상품을 좀 매집을 했다, 오늘 또 신규 매수를 했다라고 뉴스가 좀 뜨면서 이더리움 그 블랙록이 제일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매수를 가지, 가장 많이 한 이제 기관이 됐어요. 근데 이제 이런 매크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블랙록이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를 오월 팔일 날 했거든요. 오월 팔일이 이 자리예요. 이 자리에서 비트코인을 블랙록이 이제 추가 매수를 하면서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상승, 한 사이클의 상승을 더 만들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이더리움을 블랙록이 가장 최근에 매수를 한 시점이 삼월 달 초거든요. 삼월 달 초에 한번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유월 육일 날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월 십일일 날, 유월 십일에서 십일일 날 이 고점 자리에서 선물의 미-, 그 선물 이티에프의 상품을 좀 매수를 더 추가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 시간 전 어제 이제 뉴스가 좀 뜨면서 이티에프 이제 가장 최대 보유를 하고 있는 게 블랙록이다, 이런 뉴스가 좀 뜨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큰 상승을 좀 보여줬는데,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매수 타점에서 비트 그 블랙록의 평균 평단가는 제가 이제 추측, 추측하건대 이천오백 달러 정도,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 달러 정도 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사실은 다른 거 다 제쳐두더라도 뭐 이더리움의 차트가 어쩌다 어쩌다 그런 걸 떠나서라도 블랙록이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 이렇게 강하게 이더리움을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더리움이 최근에 해킹을 당했던 자리를 지금 회복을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서 기관 투자자들이 매집이 된다는 거는 어 기관이 이렇게 이거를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가 웬만한 사이클의 저점이다, 그리고 혹은 웬만한 사이클의 정강이 구-, 부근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매수를 하는 거고, 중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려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블랙록이 이제 유월 구일, 오월 팔일 날 진입했던 단가가 구십오 케이 자리입니다. 구십오 케이 이후에 비트코인은 백십 케이까지 어떻게 보면은 바닥 그 매수하고 나서부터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더리움 또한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 지금 자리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 삼천백오십 달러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더리움 차트 분석을 디테일하게 해드릴 건데 이 삼천백, 아, 삼천백 중간에 실-, 실수한 것 같은데 삼천백 달러입니다. 이천백 달러가 아니고. 자, 지금부터 이더리움 차트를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드릴 건데 이 삼천백 달러라고 하는 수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좀 보셔야 됩니다. 이더리움의 그 다음 목표가는 삼천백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디테일하게 매크로적인 관점 빼고 전체적인 차트로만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더리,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패턴은 시세를 내고 옆으로 횡보를 하는 상승 flag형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상승 flag형 패턴 같은 경우는 목표가를 정하는 방법이 이 바닥에서 유월, 오월 팔일 날, 오월 구일, 오월 십일, 그리고 나서 오월 십삼일까지 상승 파동을 일이라고 놓는 거예요. 이거를 상승 파동을 일이라고 놓으면 이 자리에서부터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 고점과 저점의 하락 추세를 그리다가 추가적으로 추세가 돌파되는 시점에서 강한 슈팅이 나온다. 이게 이론이거든요. 그러면 이 상승 flag형 패턴의 고점은 이 상승 파동이 만들어지는 이 일 번의 파동의 길이만큼 상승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더리움의 최등 목표가는 상승 flag형 패턴으로는 삼천이백육십 달러가 되는 거예요. 아까 블랙록 매수했던 단가부터 십, 십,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던 평단가가 삼천백오십 달러였죠. 삼천백오십 달러에서 삼천이백 달러, 얼추 매크로적인 관점과 차트의 관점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두 번째로 볼 패턴은 이더리움이 지금 자리가 상승 엘리어트 파동 이 파의 자리인가 라는 의문점을 가질 수가 있어요. 지금 이더리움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자리는 지금 여기서 이 추세선, 이 추세선, 이 상승 추세선들의 저항을 돌파하는 이 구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고 눌림목을 줬다가 상승 이 파가 진행 중이라면 또 눌렸다가 삼 파동이 되겠죠. 삼 파동까지는 모르겠고 일단 상승 일 파 눌림목 이 파가 되려면 피보나치를 어제처럼 그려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상승 일 파의 피보나치가 지금 자리에서 요런 임펄스 파동, 요런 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좀 되는데, 그럼 상승 일 번 그리고 눌림목 조정파 이 번은 일 번의 상승 파동에 무조건 영 점 육일팔 자리를 지지를 해야 된다라고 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정말 귀신같이 오월 십팔일도 그렇고 그 다음에 유월 육일도 그렇고 영 점 육일팔 자리를 이런 쌍바닥의 패턴으로 완벽하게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 이더리움은 지금 자리가 엘리어트 상승 일 파가 맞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 파의 조정 파동이 진행되는 일, 이의 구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인 상승 삼 파동이 나온다고 하면, 자, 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엘리어트 파동 일 파, 이 파는 일 파의 고점에 일 점 육일팔 자리까지 상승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일 점 육일팔 최소값 일 점 삼팔이를 잡더라도 삼천백이십 달러입니다. 아까 상승 flag형 패턴과 그 다음에 매크로적인 파-, 그 목표가, 그리고 현재 엘리어트 파동의 목표가가 전부 다 일치하는 구간이 삼천백이십 달러, 삼천백오십 달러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이 세 가지 관점을 통해서 삼천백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를 가지고 무게를 높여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이더리움이 삼천백 달러까지 간다라고 하는 거는 최소한 지금 자리에서부터 삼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 알트코인들은 최소 곱하기 세 배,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더리움이 어, 목표가는 선정을 했는데 정말 이게 바닥일까라는 거는 어, 이평선을 넣어보면 돼요. 이평선 중에서 이백사십이 평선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사십이 평선을 넣어보면 이 이백사십이라고 하는 수치가 의미하는 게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오 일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 삼백육십오 일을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삼백육십오 일이나 이백사십 일이나 같은 의미를 나타내는 겁니다. 보시면 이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그러니까 하락을 하, 상승을 하다가 하락해서 이 삼백육십오 일선 흰색 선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바닥에 일정 가격 동안 횡보를 하다가 삼백육십오 일선 흰색 선을 돌파하고 안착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엄청난 강세 패턴이 만들어져요. 요번에 이천이십사 년 시월달 이 이제 트럼프, 트럼프 사이클이죠. 트럼프 트레이드 사이클 때도 이 삼백육십오 일선 흰색선 밑에서 놀다가 삼백육십오 일선 흰색선을 회복하면서 강한 강세장이 나왔고, 현재는 여, 이, 이월 삼일 날 이 이더리움 해킹을 통해서 주가가 쭉 하락을 하다가 지금 현재 몇 개월째 하락을 했냐면요. 지금 자리에 이월 삼일 날 이더리움 해킹 이후부터 약 백 일 동안 삼백육십오 일선을 밑으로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백 일 동안 하락을 하다가 지금 간신히 이 흰색선 위로 주가가 올라왔는데, 이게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밀릴 순 있겠지만 이 힘의 크기가, 그러니까 이 앞에 장기 이평선을 딱 터치를 했던 이 힘의 크기가 쉽게 꺾일 만한 자리는 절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어제 이더리 비트코인 분석할 때 말씀드렸던 윌리엄 오닐의 컵 핸들 패턴이 여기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 이게 U자형 패턴에 옆으로 횡보를 하는 게 약간 거래량이 힘이 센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고점과 저점이 높아지는 패턴의 컵의 손잡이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굉장히 힘이 센 차트고, 이더리움이 여기서 밀릴 차트였다면 이렇게 길게 횡보하지도 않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더리움 이 장기 이평을 기준으로는 이게 시세를 내고 나서 만약에 고가권에서 하락을 할 차트라면 상승하는 길이보다 더 짧은 횡보 구간에서 하락으로 방향을 정합니다. 그런데 항상 이렇게 이제 고-, 시세를 내고 나서 장기 이평이라든지, 장기 이평이라고 하는 거는 즉 매물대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일 년 동안의 매물대 자리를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이 매물대를 녹이고 있다는 건 팬들 패턴에 여기서 횡보 이후에 주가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암시를 보여줄 수 있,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U자형 패턴이 만들어지려면 최소 칠 주 이상, 팔 주 이상의 이 U의 U자형 모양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칠십오 일, 거의 팔십 일 동안이죠. 나누기 이제 뭐 칠을 하시면은 <clears throat> 십 주 동안 뭐 거의 뭐 팔 주에서 십 주 동안의 U자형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또한 컵핸들 패턴으로 보는 게 명확하다라는 게 이제 생각이고요. 여기서 이제 또 하나를 만약에 그래도 나는 좀 불안하다라고 하시면 거래량 볼륨을 좀 넣어보시면 돼요. 볼륨이 지금 자리에서 이 컵의 U자형 자리와 상승을 돌파를 하는 이 돌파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누군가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강하게 상승으로 상승 매집형의 패턴이다 까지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좀 패턴과 판단을 분석을 해봤을 때 지금 자리에서 이더리움은 하락보다는 상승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가장 최대로 올라간다면 삼천삼백에서 이, 이 U자형 컵핸들 패턴의 최대값 삼천육백 달러까지도 상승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장 최소값으로 진행을 한다고 했을 때는 삼천백 달러까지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의 최대 목표가는 삼천백오십 달러에서부터 삼천육백 달러까지 사이에 이제 타겟가를 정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알트코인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알트코인 시장 그리고 코인 시장이 절대로 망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백이십 케이까지 가는 시점에 어, 이더리움 또한 뭐 이렇게 목표가를 가게 될 거니까 그때 저는 현물을 전부 다 종료하고 선물로 방송과 이제 유튜브의 커-, 방향을 바꿔가지고 매매를 진행하는 어, 선물 트레이딩을 하는 매매 방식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현물 매매를 하셔도 전혀 무방하시고요. 오히려 지금은 선물 매매를 하시는 게 아마 여러분들이 계좌 증-, 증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은 뭔가 그 고가권에서 이런 고가권에서 흔들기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뚜렷하게 방향을 정말 저점을 잡지 않는 이상 청산을 롱으로 먹을 수는 없고요. 정말 고점을 잡지 않는 이상 숏으로 먹을 수가 없는, 웬만하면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시장이지 추세가 나타나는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기가 저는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급하게 매매할 시장보다는 웬만하면 저 같으면 포지션을 삼십 퍼센트 정도는 현물을 언제 날아갈지 모르니까 매수를 해놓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이더리움이 정확하게 돌파를 하, 한다든지 혹은 너무 급락을 하면서 이제 좀 싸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든지 하면 좀 이제 방향성이 정해졌을 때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시드를 투입을 할 것 같고요. 현재는 삼십 퍼센트 정도만 매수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현재 삼십 퍼센트 정도 매수해서 코인들 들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급하게만 매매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좀 천천히 시장 흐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저는 무조건 수익 많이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